스크린 파크골프 창업. 왜 레저로일까요? 파크골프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중장년층은 물론 가족 단위도 큰 인기. 국내 파크골프 인구 삼십만 돌파. 창업, 어디서 시작하냐에 따라 성공의 방향이 완전 달라집니다. 첫 달 매출 일억. 전국 매장 설치수 일 위. 공신력 있는 기업과 다양한 협력하는 브랜드. 예약부터 기록 관리까지 통합 관리 앱 런칭. 창업을 망설이시나요? 고령 인구 증가, 국내 파크골프 인구 삼십만 돌파, 파크골프의 대중화, 간편한 시스템 관리, 교육, 유지보수, 마케팅 지원 올인원, 맞춤형 인테리어, 다각화된 수익구조, 다양한 특허 출원한 삼십 년 전통의 골프용품 회사. 지금 레저로와 함께 창업의 첫걸음을 시작하세요. 창업 문의 일팔공공 구삼구사.